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아십니다. 오늘 해볼 것은 바로 폐차장 습격 강도 작업 경찰서 편입니다. 자, 우리 이제 경찰서를 털 건데요. 네, 경찰서를 털러 갈 거예요. 뺐다. 자, 우리 강도 작업에 있는 캉타이니, 캉타이니 한번 친구 구하러 가볼게요. 얘한테 자동차 위치가 있어가지고 걔한테 자, 걔를 구한 다음에 자동차 위치를 말하고 그 자동차를 뺏어오는 거예요. 참 가져오기도 힘들다, 씨. 우리가 여기서 자동차 헬기, 헬기를 여기다 해놨고요. 혼자 가볼게요. 혼자 할 수 있어요, 다. 아, 왜 올라가냐? 아, 뭐야. 왜 올라가? 자, 혼자 할 수 있어요, 다들 이거. 후보자한테는 나름 쉽게 돈을 얻을 수 있는 구, 돈을 얻을 수 있고, 고인물한테는 굳이 굳이 어려운 습격을, 아, 굳이 굳이 귀찮은 습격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 제일 큰 이점인 것 같아요, 그게 제일. 습격 귀찮아요, 솔직히 나중 가면은. 처음 할 때가 재밌는 거지. 나중에 가면은 이제 밥 먹듯이 들락날락하고 있으면은 그냥 재미없어. 아, 헬기 착륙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나중에 헬기 착륙 방법도 올려보도록 할 거예요. 음, 뭐 하는 방법이 다르진 않겠지. 그리고 무기는 다 뺏겨요. 이거밖에 없어요, 무기는. 이거 어차피 죽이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죽이는 거 아니고. 자, 기절시켰고 올라가서 이렇게 생긴 환풍구 있잖아요. 올라가서 신경가스 전달해주고. 알았어. 여기 끝까지 들어가야 돼요. 끝까지 들어가고 하나 끝냈고 총 네 개 해줘야 됩니다, 이거. 아, 올라가. 올라가. 하나 더 넣어주고. 맛있게 먹었죠? 맛있죠? 올라가, 천천히 올라갈게요, 이거는. 오우, 씨, 뭐, 씨. 죽으면 안 된다. 죽으면은 공략에 체면이 없습니다. 하나 하고 이쪽으로 넘어가지고 으짜 올라가. 잘했어. 어, 됐다. 들어갔습니다. 원래 별 떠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원래 뜨는 거니까. 이게 진 거 아니에요. 들킨 거 아니에요. 당신을 적으로 간주할 겁니다. 네, 여러분들을 더 적으로 간주할 거긴 할 건데 망한 거 아니에요. 올라가 임마. 이렇게 컷신 지나고 넘어가고 자, 이제 방탄복 몇 개냐? 자, 열 개 다 채웠고 다 해놨기 때문에 제가 미리 방탄복 필요해요. 왜냐면 총이 맞아야 되거든요. 안 맞고 끝내기? 그런 거 없습니다. 여기는 지금 총알이 이거 쓰는 거 하나인데 안 맞고 끝낼 수 있겠습니까? 자, 일단은 이쪽에 적이 있거든요. 왜냐면 적을 이렇게 하는 이유가 편하게, 보통 여기도 이, 뭐 있던 것 같은데? 여긴가? 아, 열쇠는 여기가 아니구나. 열쇠는 저기 사무실 하나 있거든요. 여기 사무실 아니면은 됐다. 여기 있다. 아, 사무실 여기 있네. 오, 아파 씨. 아프잖아. 사무실 하나 가져가고 열쇠 가져가고, 여기 없으면은 여기도 있거든요. 여기도 있고, 여긴 안 되네. 오랜만에 하거든요 이거. 때마다 바뀌고. 이게 죽여, 아, 죽이는 게 아니라 기절시켜주고, 어, 죽이는 거 아니에요. 이거 할 수 있는 거는 총에 맞아주는 거밖에 없어요. 순서대로 천천히 하는 게, 천천히 해도 돼요. 뭐 시간 재는 게 아니라서. 자, 얘 하고 이제 경찰 두 명이 올 거예요. 하나? 하나만 하나? 저기 끝에서 둘인가 보다. 자, 이제 캉타이니 또, 아, 킹타이니? 캉타인인가? 그래, 가자 가자. 킹타인이네요. 자꾸 캉타인이라 했지 내가. 킹타인이 그리고 나갈 건데 두 명 뜰 겁니다. 그냥 기절시켜주세요. 하나? 어! 둘! 죽이면은 무슨, 무슨 뭐냐, 돈 더, 더 못 받아요. 죽이면은. 최대한 죽이지 않고 가도록 할게요. 은근슬쩍 무기 빼주고. 아, 살 수 없습니다 아마. 죽이고, 최대한 죽이지 않고. 캉타인이 일로와! 죽지마! 캉타인이 일로와! 캉타인이 일로와! 제가 자동차 여기서 숨겼습니다. 자동차 숨길 수 있는 위치는 세 명입니다. 세 곳입니다. 야, 캉타인이 뭐하냐? 킹타인이 그래. 캉타인이래 자꾸. 빨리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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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표! 바보야! <laughs> 어, 휴! 그리고 도망칩니다. 오우 쉣. 모험해.
우리 우리들의 운전 실력을 믿고 도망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항상 우리들이 가는 국룰 자리 있잖아요. 국룰 자리 가서 경찰 떼주고 가보도록 할게요. 아야야야. 이따이 아프다고. 아프다고 이씨. 아프다고 임마. 내가 아픈 게 아니라 자동차가 아파한다고. 자동차가 아파하잖아요. 오오오오. 미안하다. 자, 여기서 기다려주도록 할게요. 오래 걸리네 애들. 오래 걸려요. 됐다. 아주 어렵지 않아요. 아주 좋죠. 자, 얘들아 빠져나가 줄게요. 어어 아파. 자동차가 아파. 하고 먹어주도록 할게요. 음. 이제 캉테인이, 아니 캉테인이래. 킨타인이, 어, 킨타인이 이제 보내도록 할 건데, 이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이 총을 받았으면은 우리 이제 뺏으러 가야 돼요. <laughs> 뺏으러 가야 되는데, 헬리콥터 안 움직이는 거 맞냐? 페달? 아, 페달이래. 뭐, 뭐냐, 프로펠러? 네, 나가지고 점핑 은신처가 맨날 뭐냐, 여기 어디야 이번에? 이번엔 여기네요. 이게 다 달라요. 세 군데였나? 세 군데 정도 봤거든요, 제가 여태까지. 이게 마지막 세 번째. 첫 번째는 바고스 지역 근처였고요. 두 번째는 저기 비싼 동네, 비싼 동네 쪽 산길, 산 쪽에 하나 있었고, 지금 세 번째 같아요. 제가 처음 보는 건데 이거는. 끝. 오, 너 뭐야? 너 누구야? 어, 죽을 뻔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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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그랬네요. 예. 선생은 아이를 가질 수 없습니다.
뭐요?
도망갈게요. 우후. 나 잡아봐라. 나 잡아봐라. 헤헤. 불필요한 총싸움 하지 않겠습니다. 마이크가 울림이 너무 심해가지고 그냥 날려버렸거든요. 너무 울림이 심했어, 마이크가. 자, 여기 메이즈뱅크, 아, 메이즈뱅크. 예, 경찰 작업, 경찰서 작업 끝났습니다. <laughs> 챔피언. 아싸, 엘리트. 엘리트? 엘리트라 해야 되나? 네, 죽이면은, 죽이면 안 돼요. 성공해서 오만 달러 받았죠. 네, 파는 것도 해야죠, 당연히. 천천히 들어가서 쏙, 쏙, 쏙. 됐어. 쏙 들어갔네. 아주 마음에 들어. 따단. 오. 사백육십이 달러. 아유, 미안하다. 야, 자동차에 대한 내가 이해가 부족한 거네.
자, 여기까지 강도 작업, 경찰서 강도 작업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유바.